세상참입니다. 2025년 7월 31일 새벽 3시 17분 서울 구로구 가리봉동의 한 주거지. 60대 중국 국적 남성 A씨가 동거녀인 50대 여성 B씨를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했어요. 마사지 업소를 개조한 이곳에서 B씨의 살려달라는 절박한 외침을 들은 관리인이 즉시 경찰에 신고했죠. 한국으로 귀화한 B씨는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지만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경찰은 A씨를 살인 혐의로 현행범 체포했어요. A씨는 B씨가 이별을 통보하며 흉기로 먼저 공격하려 했다고 주장하지만 경찰은 그의 말을 신중히 조사 중이에요. 놀랍게도 B씨는 A씨와 관련해 과거 두 차례나 신고한 전력이 있어요. 2023년 6월 A씨는 B씨를 폭행해 벌금형을 받았고 불과 5일 전인 7월 26일 B씨는 누군가 나를 괴롭힌다며 112에 신고, 다음날 남편과 다툼이 해소됐다고 말하며 사건이 종결됐죠. 하지만 그로부터 나흘 만에 끔찍한 비극이 벌어진 겁니다. 경찰은 A씨의 진술과 신고 이력을 바탕으로 사건 경위를 파헤치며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 가정 내 폭력과 반복된 신고에도 막지 못한 비극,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살려달라는 외침이 멈춘 가리봉동의 비극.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